촉촉촉 아파트 무슨 그 뭐예요? 블록 쌓기 하듯이 그냥, 아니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만드냐고. 저 건설은 어떻게 되는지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에미나의 비타민 윤설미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북한에서 이십오 년간 살면서 북한의 건설에 참여도 해봤고 눈으로 보기도 했고요. 대한민국에 입국해서는 대한민국의 건설 현장을 봐온 제가 남북한 건설 현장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익히 윤설미 유튜버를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북한은 모든 게 전투적이고 혁명적으로 하는 거 아시죠? 모내기도 전투회로, 퇴비 전투회로, 청진군 뭐 이런 단어들을 가장 많이 쓰는 나라인데요. 속도전 전투, 백 일 전투, 삼백 일 전투 이런 게 있습니다. 뭐가 백 일 전투냐? 김일성 생일이나 김정일 생일까지 백 일 남았다. 백 일 동안 김일성 동상을 완성시키는 뭐 그런 전투들을 하는데요. 한 번씩 그런 충성의 건설 전투들이 일어날 때는 아이, 어른, 인민군 할 것 없이 다 사람이 막 떼거지로 몰려가서 이제 전투를 벌립니다. 사람들이 한 장 한 장 벽돌을 등짐으로 지고 아파트층을 올라가면서 건설을 하거나 블로크가 모자라면 직접 세멘트를 가져다가 브로커 찍는 작업, 이건 아마 중고등학교 북한 학생들이 웬만하면 다 해봤을 법한 작업일 겁니다. 어려서부터 이런 작업들을 보조하는 일부터 북한 학생들은 하면서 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작업에서 필요한 용어들을 설미는 다 알고 있습니다. 뭐 세멘트, 몰탈, 자갈과 함께 물과 함께 비벼서 고마루가 저마루가를 칠 대 삼으로 섞어서 네, 물을 잘 비벼서 네, 그래서 바켓스에 굳기 전에 빨리빨리 두 바켓에서 지고 올라가서 건설 현장 아저씨들에게 부어주고, 아파트 골격을 다질 때는 철근을 박고 그 위에 자갈 많이 섞은 몰타를 가져다가 덮어줘야 되고, 뭐 이 정도의 상식은 북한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친구들은 다 알 수 있는 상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사람의 손끝이 전달되지 않고 되는 건설 현장은 없다는 거죠. 북한의 서해갑문이라고 여러분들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북한이 자랑하는 오 대 건설, 서해 바다를 막아서 관문을 세운, 네, 북한에서는 아주 역사적인 건데요. 사실 지금 운영되지 않고 있는데 건설 당시 제대로 된 건축업자들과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하지 못하다 보니까 북한의 인민군이 동원해서 만든 서해관문, 인민군들과 청년동맹 조직들, 젊은 친구들이 목숨을 걸고 만들어낸 북한에서 서해갑문의 기적이라고 얘기할 만큼 그 거창한 서해갑문은 지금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때 서해갑문에 참가했던 어르신들께서 이제 추억으로 얘기를 하시는데요. 기둥몰타를 칠 때 사람이 잠수복을 입고 들어가서 바다 물밑 건설을 했다고 합니다. 백 퍼센트 사람이 들어가서 했는데요. 그때 들어가서 공기가 부족해서 나오지 못하면 사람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몰타를 쳐버렸다는, 그렇게 가슴 아프고 그래서 더 의미 있는 서해갑문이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 서해갑문 공사에서 엄청나게 많은 청춘들이 목숨을 잃어가면서 그 관문을 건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나라 청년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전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도 하지 못했다는 바다를 가로막는 그런 관문을 건설했던 우리 선배들이 정말 대단했고, 거기에 목숨까지 바친 사람들이 불쌍하고 안쓰럽지가 않고 오히려 멋있었습니다. 왜? 세계 누구도 못하는 걸 목숨 걸고 했다잖아. 얼마나 멋있어? 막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에 입국해서 제가 제일 처음으로 밟는 도로가 바로 인천 서해대교 약 칠 킬로미터 구간의 정말 긴 도로였었는데요. 국정원 직원들이 지금 여러분은 어, 서해 바다를 가로지르는 우리 밑에 바다가 있습니다. 그 위로 지금 우리의 버스가 달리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듣고 밖을 내다봤는데 정말 바다 위로 저희가 달리고 있는데, 어, 이거 서해갑문 같은 건데? 어, 근데 한국은 막 차들이 꽉 막혀있고 너무 이제 수용이 잘 되고 있는데, 아니 이거 전 세계적으로 북한만 성공했다고 했던 그 기술 아니야? 근데 한국은 어떻게 했지? 한국도 이제 사람이 다 들어가서 이제 모든 작업을 물밑에서 했는 줄 알았는데 대한민국은 다 기계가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기계가 어떻게 그렇게 칠 킬로미터가 되는 구간에다가 다리를 세우고 이걸 어떻게 기계가 했을까? 너무 계속 궁금증이 나는데, 제가 하나원을 졸업하고 임대 아파트를 받아가지고 나왔는데 집 앞에 마침 어, 이마트를 하나 건설하고 있었고요. 오피스텔 건물이 함께 동시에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무더운 여름인데 북한이면 그 정도 큰 건설 현장이면 선전대가 나와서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 뭐 만년대계요, 석도전의 불바람이요, 막 이러면서 막 노래 부르고 아코디언수 연주하고 아파트에 쌓이는 벽돌보다 사람이 더 많이 아닥아닥 모여가지고 막 해야 되는데 아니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한국은 워낙 여름에 막, 막 삼십 도 사십 도까지 왔다 갔다 하니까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못하고 좀 이따가 하나 보다 건설은 피어났는데 자동차 몇 대가 왔다 갔다 하고 기중기 같은 게 몇 대가 왔다 갔다 하고 사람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여름이니까 특히 사람도 없는데 건설 현장 앞에는 어떤 아저씨가 안전모를 쓰고 경비 서는 것처럼 지키고 있는 거예요. 사람도 없는데 왜 저러나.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하루 이틀 있다 보니까 한 층에 뚝 서고 또 다음날 또 한 층 서고 축축 하루에도 몇 층씩 축축축축. 제가 임대 아파트를 받아서 한 한 달? 두 달? 한 달, 두 달 안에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정말 빠른 시간 내에 제가 들어왔을 때는 기초를 파고 있었거든요. 사람이 없는데 그냥 쭉쭉쭉쭉 아파트가 다 서버린 거예요. 마트부터 시작해서 이마트 얼마나 큽니까? 주차장부터 다 건설이 됐고 그 옆에 오피스텔까지 다 올라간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제가 아, 이 사람들 너무 더우니까 밤에 일을 하나 보다. 그래서 자다가 일어나서 새벽 두 시쯤에 봤어요. 밤에도 일을 안 해요. 낮에도 일을 안 하고. 근데 아파트는 올라가고 있어. 와, 신이 있다고 그러더니 신이 그냥 척척척 아파트 무슨 그 뭐예요? 블록 쌓기 하듯이 그냥, 아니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만드냐고. 저 건설은 어떻게 되는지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돼서 경찰관한테 물어봤어요. 담당 보안관이 저희 있잖아요. 아니 한국에서 도대체 건물을 지을 때 왜 사람이 없는데 건물이 올라가냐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경찰관님이 막 웃으시면서 아, 건물 짓는데 사람 당연히 일을 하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아니 저 큰 건물을 짓는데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내 눈에 보이는 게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 거밖에 안 보이는데 어떤 무슨 일을 하냐고. 아, 북한 땅은 한번 아파트를 짓는다 하면 아파트보다 사람이 더 많아가지고 건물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람이 아닥아닥한데 왜 한국은 안 그러냐 그랬더니 아유 그거 사람이 손으로 날아서 언제 해요. 한국은 다 기계로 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아, 근데 그래도 얘기 이게 잘 이해가 안 돼가서 제가 대형 장비차 대형 면허를 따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알고 싶어갖고. 와, 장비들이 정말 신기한 게 많더라고요. 인터넷으로 뒤져보니까. 심지어 그 장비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돈도 많이 벌고. 어, 너무 하고 싶었어요. 진짜 제가 와서 아코디언 연주를 하다 보니까 예술단들에서 섭외가 들어와서 공연을 막 다니다 보니까 지금 이 길에 들어왔지, 만약에 제가 아코디언 연주를 안 했다면 저 장비차 운전기사를 했을 뻔했어요. 지금쯤 되면 장비차 하나 탁 마련해가지고 제가 막 공사 현장을 다니면서 착착착 막 도로를 막 뒤집어 엎고 막 이런 일을 할 뻔했다니까요. 진짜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알아보기까지 했습니다. 대형 장비차 면허 육 개월 정도 걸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알아보고 되게 신기했는데, 아니 겨울에도 공사하는 게 제일 놀라웠어요. 북한은 겨울엔 공사 못 하거든요. 북한은 겨울엔 다 얼어터지기 때문에 모든 공사는 겨울에는 다 일시 잠정 중지가 됐다가 그리고 봄부터 시작이 되고, 겨울에도 하는 데는 평양에서 막 인민군들이 불을 피워가면서 뭐 석도전의 불바람이라든지 충성의 뭐 이백 일 전투 이래갖고 건물을 막 올려야 된다, 백오 층 릉라호텔 올린다 막 이럴 때 불 떼고 밤에 불뭉치를 들고 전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기름에다가 자기가 입던 옷을 둘둘둘 말아서 불이 있어야 일을 할 테니까, 그러면서 온밤 야간 작업하는 게 이제 북한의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그게 겨울 같은 때는 웬만하면 안 해요. 이제 좀 충성의 전투, 뭐 김정은이 야, 사월 십오일까지 완성해! 이렇게 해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한국에 와보니까 겨울에도 하대요? 겨울에도 공사를 한다고 하는데 깜짝 놀랐고, 도로공사 같은 거를 왜 겨울에 다들 하는지 모르겠는데 겨울에 가장 많은 도로공사 하는 거를 운전하면서 보게 되는데요. 보면 그때도 진짜 그 고속도로 그 넓은 도로를 까는데도 그냥 차가 한 세 대?
사람 세 명 그냥 앞에서 한 차가 가서 기존에 있던 블록들을 턱턱턱 장비로 옮겨버리면 뒷차가 가서 쑥 끌어다가 옆에다가 무어놓고, 그 다음 차가 와서 자갈 쭉 깔고, 그 다음 차가 와가지고는 또 포장도로 위에 까는 그, 뭐, 그 아스팔트 김이 뜨끈뜨끈 나는 거를 쭉 깔고 있으면 제일 마지막에는 이렇게 둥그렇게 무거운 차가 가면서 쭉 다져주잖아요. 쑥 다져주면 끝! 와, 북한에서 진짜 한 주에 하루는 도로공사 나가야 되거든요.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어요. 맨날 자갈 까는 게 일이야. 자갈, 큰 자갈을 가져다가 내 손보다 더 큰 손도끼를 쥐고 자갈을 콩알만한 자갈, 뭐 달걀만한 자갈, 뭐 자갈도 개수가 많아요. 종류가. 그거를 콩알만큼 다 부셔서 도로가 패이면 거기다가 아이들이 가가지고 자갈 넣고 뭐 복토하고, 또 비가 오면 다 씻겨 내려가면 또 자갈 깔고, 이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한국 오니까 어, 어느 어린이 한 명이 어, 콩자갈을 만든다고 산에 올라가서 자갈을 캐서 도끼 두드리는 모습도 볼 수도 없고, 북한은 도회지에서 살려면, 살려면요 아파트에서 내 당번 도로가 있습니다. 청소를 다 일반인들이 청소를 해야 되고, 또 그 도로가 이제 패이거나 그러잖아요. 그럼 내가 또 이제 돈을 내서 그 도로를 메꿔야 되고, 인민반들에서 돈을 걷어서 아스팔트 도로가 파였다 하면 아스팔트도 사서, 그러고 거기다가 이제 불을 지펴서 뭐, 아, 원시적으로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한국 오니까 막 도로공사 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보면서 지나가요, 제가. 아니, 어떻게 사람 셋이서 그냥 도로 쭉 깔고 나가요. 어, 참 아직도 대한민국에 와서 육 년 차 한국에 와서 살면서 이러한 기적 같은 모습들을 보면 보는데도 믿기지 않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놀랍고, 이 쉬운 걸 왜 북한은 사람들이 능률도 안 나고 질도 좋지 못한 건설에 목을 맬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너무 안타깝기 그지 없습니다. 대한민국 영토보다 좀 더 큰 저 북한 땅 모든 도로에 아스팔트 도로가 쫙 뻗어져 나가야 되는데, 그때 우리 대한민국에 건설하시는 분들께서 장비차 멋있게 쫙 끌고 가서 한 방에 쫙 깔아서 대한민국의 기적 같은 일을 우리 북한 주민들도 요 두 눈으로 볼 수 있게 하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제 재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알람은 사랑입니다.